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건담 세계관 최강자 우주괴수 안문호의 전용기 RX93 뉴건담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극장판 기동전사건담 역습의 샤아에 등장해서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준 기체인데요. 상당히 다양한 종류의 물건들이 있고요. 당-, 각각의 매력도 다 다릅니다. 어떠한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RX93 뉴건담 특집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RX93 뉴건담은 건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모를 수가 없는 건담이죠. 상당히 유명한 친구입니다. 자, 이 뉴건담은 우주세기 최강이라고 불리우는 이 아무로레이의 마지막 기체로서도 유명하고요. 특히 액션씬에서는 이 등에 보이는 이 판넬이라고 보이시죠? 이 거적대기 같은 거. 이 친구가 하나씩 탁탁 픽픽 나가가지고 공격과 방어, 자, 완전히 살아있는 생물처럼 움직이는 정말 신들린 액션씬도 정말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역습의 샤아 맨 마지막에 소혹성 엑시즈를 이 혼자 힘으로 막 이렇게 밀어내는 그런 기적 같은 연출도 정말 멋졌던 것 같습니다. 이 아카데미 과학사의 뉴건담을 통해 가지고 이 뉴건담을 알게 됐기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극장판 만화를 보게 되면 이제 또 사자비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둘의 대결도 상당히 볼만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우주세기에서 둘의 악연, 즉 아무로 레이와 이 샤 아즈나블의 정말 악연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인연의 종지부를 찍는 그런 굉장히 멋진 작품에 등장하는 이 메인 기체로서 정말 인기가 많은 기체였기도 합니다. 자, 이런 아카데미 과학제뿐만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수의 이 뉴건담들이 발매를 했거든요. 한번 찬찬히 보도록 할게요. 자, 뉴건담 조종사 아무로하고 샤아는 이제 기념삼아 살짝 세워놓고요. 자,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아카데미제 이 제품은 일 대 백사십사 구판 뉴건담에서 이제 한국식으로 이제 나온 제품이 되겠고요. 이때 당시에는 이제 슬슬 일본판 프라들도 구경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자, 이 뉴건담, 리카즈, 사자비, 야크트 도가 등을 볼 수가 있었고요. 제가는 발매를 안 했었는데 제가는 이제 문방구에서 일제 원판 프라로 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백 원짜리 뉴건담입니다. 박스에는 S건담이라고 써있지만 안쪽에는 누가 봐도 뉴건담을 나타내는 특징인 이 판넬을 장착하고 있는 뉴건담이 되겠는데요. 자, 가슴팍이라든지 다리 같은 걸 보게 되면 뉴건담의 특징이 있는데 얼굴은 살짝 퍼스트의 느낌 나고요. 자, 이 빔 라이플도 퍼스트의 느낌이 많이 나는 괴작이 되겠습니다.
자, 퍼스트와 뉴건담의 특징을 적절히 살린 우리나라만의 병맛 뉴건담 백 원짜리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자, 이 친구는 에스디 건담, 뉴건담이 되겠는데요. 자, 에스디 스타일답게 상당히 많이 생략을 한 것도 특징이지만, 자, 눈 초록색, 뿔, 자, 그 다음에 가슴 덕트 노란색, 이제 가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진한 검은색 같은 느낌이 나는 군청색이거든요. 다리 부분이라든지 잘 표현을 했고요. 뉴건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판넬도 이렇게 네 장이나마 표현을 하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작습니다. 거의 뭐 오백 원짜리만한 크기. 자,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에스디 캡슐 건담이 되겠는데요. 자, 이 친구는 다리가 이렇게 <laughs> 다리가 이렇게 좀 나와 있으니까 약간 좀 새 같은 느낌도 나는데, 오, 판넬은 양쪽으로 두 개가 달려있기 때문에 엠에스브이 시리즈의 이 더블 핀 판넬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 친구도 빔 라이플 혹은 하이퍼 바주카 대신에 빔 라이플을 들고 있습니다. 방패라든지 이 왼쪽 어깨에 이 아무로 마크, 유니콘 마크, 이 느낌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에스디였고요. 자, 에스디 건담에는요, 구판 에스디 건담도 있고 요즘 나온 신형도 있는데요. 자, 이 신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옛날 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데포르메를 많이 해서 난장이 똥자루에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었는데, 요즘 에스디들은요, 그나마 다리도 길고요, 이 과동 움직임도 아주 좋습니다. 옛날 에스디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죠. 얼굴부터. 자, 그리고 얼굴도요, 상당히 간지나게 생겼습니다. <laughs> 그쵸? 자, 판넬은 이렇게 스티커를 통해 가지고 판넬 오리지널 색깔 잘 표현을 했고요. 자, 뒤를 봐도 이렇게 판넬스러운 색깔, 전부 스티커예요. 이 시리즈들은 전부 스티커의 지옥이 기다리고 있지만은 잘 만들고 나면요, 이렇게 깔끔한 에스디 스타일을 완성시킬 수 있는 게 특징인 제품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요, 에이치씨엠 프로. 자, 에이치씨엠 프로는요, 사이즈가 약 일 대 이백이십 정도가 되거든요. 자, 근데 특이하게도 이 친구는 조립 완성품이, 그러니까 조립품이 아니라 완성된 제품이 되겠습니다. 얼굴 디테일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그죠? 이렇게 조그만데도 마킹 실 같은 게 돼 있어요. 카 시그니처처럼. 자, 그리고 덕트 같은 부분도 이렇게 금색으로 표현했고, 아주 멋있게 잘 완성된 그런 제품 같습니다. 관절 움직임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자, 이렇게 사이에 이제 이 피스톨, 실린더 같은 것도 보이시죠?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을 했고요. 상당히 완성도가 높은 건담이에요. 이 판넬이라든지 하이퍼 바주카 탈착.
이렇게 위로 빼가지고 하이퍼 바주카도 꼈다 뺐다 할 수가 있고요. 빔사벨도 뺀 다음에 완성된 빔사벨이라든지 상당히 완성도가 높은 고급진 시리즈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친구는 살짝 펄이 들어가 있고 일반판 같은 경우에는 흰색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컬러링 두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자, 일 대 이백이십. 자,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건담 픽스 피겨. 이거는 이제 일 대 백사십사보다는 약간 작게 느껴져요. 왜냐면요, 똑같은 일 대 백사십사 에이치지 제품하고 비교를 할게요. 이건 이제 두 개 동시에 들어갈 것 같은데 키가 살짝 작은 게 보이시나요? 다리 부분 길이 때문인지 상반신의 볼륨은 비슷한데 다리 부분이 살짝 짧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리지널 뉴건담 보게 되면요, 그렇게 다리가 길어 보이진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약간 더 고증에 충실, 고증에 충실한 제품 같아 보이고요. 자, 이 건담 픽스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카 시그니처 라인 같이 상당히 많은 마킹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느낌이 많이 들고요. 건담 이 뿔이라든지 가슴 이 부분 이제 덕트 사이 이 표현되는 이 색깔들이 완전 노란색이 아니라요, 살짝 주황빛이 나는 노란색이거든요. 이 부분 살짝 유니크한 것 같습니다. 가동이 되긴 하지만요, 가동보다는 그냥 세워놓는 스태츄 같은 느낌으로 봐도 좋고요. 에이치더블유에스 Heavy Weapon System이라고 하는 풀 아머 장갑으로 증갑, 장착, 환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에이치지 같은 경우에는요, 상당히 오랫동안 이 뉴건담의 일 대 백사십사 사이즈의 한 축을 담당을 했었는데요. 얼굴은 지금 봐도 못생기지가 않고요. 정말 세련되게 잘생긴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요즘 나온 엔트리 그레이드 같은 느낌이에요. 즉, 이 에이치지 뉴건담이 얼마나 잘 뽑혔는지 알 수 있는 대목도 같고요. 자, 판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색깔과 스티커 두 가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여기 노란색과 이 스티커 판넬에 붙어있는 노란색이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자, 관절은요, 완전 이중관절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보통 모노관절을 쓰고 있고요. 하이퍼 바주카라든지 기존, 기존 이제 무기 같은 것도 충실합니다. 자, 이 친구도 에이치더블유에스라고 하는 Heavy Weapon System이 존재를 합니다. 자, 에이치지 다음에 보여드릴 게 바로 엔트리 그레이드. 자, 이 친구는 최근에 발매된 뉴건담이 되겠는데요. 판넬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판넬은 들어있지 않지만 판넬을 끼울 수 있는 조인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뭐 옵션 등을 통해서 판넬은 발매를 해줄 것 같고요. 얼굴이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관절의 움직임은 거의 에이치지 수준인데요. 엔트리 그레이드 하면은 건프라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립 편의성은 상당히 좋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만들기가 간편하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이런 노란색 있잖아요. 이런 thruster 부분 같은 경우에도 자, 하나같이 다 이렇게 속에 러너를 이제 부품을 끼워가지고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요. 디테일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에이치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생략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요소적인 부분으로 볼 때는 이 엔트리 그레이드가 에이치지보다 더 나은 이제 선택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에이치지하고 이 엔트리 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키나 느낌이 상당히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최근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적 최근에 발매된 자, 알지 리얼 그레이드 뉴건담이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여태까지 나왔던 알지 시리즈하고는 또 궤가 다르죠. 보통 퍼스트 건담이라든지 여태까지 나왔던 건담들하고는 다르게 상당히 키가 큽니다. 키가 상당히 크고요. 디테일도 굉장히 좋고 관절도 뛰어나죠. 가변 기체가 아니기 때문에요. 그렇게 이 낙지가 될 요소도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색깔 같은 경우에는 완전 흰색이 아니라요. 이거 지금 무광을 뿌리긴 했지만 살짝 회색빛, 흰색 그런 게 요소 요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인피니즘 같이 디테일이 상당히 뛰어난 게 특징이 되겠고요. 키가 좀 크죠. 키가 좀 크기 때문에 에이치지 같은 느낌이 나는 듯 하면서도 약 이 정도 키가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와, 그래도 이 에이치지나 이지 엔트리 그레이드가 그렇게 작지는 않네요. 메탈 로보톤 하이뉴만 하더라도 이 알지하고 이 로보톤 시리즈는 키 차이가 많이 났는데, 확실히 뉴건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신경 쓰는 라인이라서 그런지 키들이 어느 정도는 그래도 미묘한 차이만 있을 뿐 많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느낌으로는 알지가 되게 클 줄 알았는데 또 막상 세워놓고 보니까 그렇지도 않네요. 엄청난 디테일에 조립 디테일은 조금 있지만 조립 난이도요. 그래도 만들고 나면 상당히 만족감이 높은 알지 뉴건담까지 한번 이렇게 꺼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뉴건담을 지금 우리나라 거를 사실은 이 아카데미 거 그리고 이런 백 원짜리를 포함해가지고 두 가지를 보여드렸고요. 합동이란 데서 나온 일 대 칠십이 뉴건담도 있는데요. <laughs> 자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에이치더블유에스, 헤비 웨폰 타입의 방패하고 무장을 하고 있는 게 특징이 되겠는데요. 와, 옛날에 나온, 이제 구십 년대 아주 초반에 나온 제품이거든요. 옛날에 나온 제품치고는 눈도 초록색으로 이렇게 채워져 있고요. 이 부분 검은색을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이 블레이드 안테나도 노란색으로 돼 있고, 자, 왼팔에 이 노란색 부품, 이런 부분의 노란색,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보입니다. 생긴 건 상당히 좀 병맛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요. 그래도 아주 자랑스러운 한국의 뉴건담으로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이렇게 본 거는 이제 좀 크기가 작은 이제 뉴건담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엠지를 들어가면서 갑자기 이제 뉴건담들이 커지기 시작하죠.
자, 엠지 버카 버전 뉴건담이 되겠습니다. 자, 구판 뉴건담, 그 다음에 이 버카 버전 뉴건담 두 가지가 있고요. 이 버카 같은 경우에는요, 다리가 굉장히 진짜 너무나 많이 길게 돼 있고요. 이 판넬, 어깨 부분, 이런 갈라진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디테일도 좋고요. 자, 이 버카 버전 같은 경우에는요, 이 사이코 프레임이 살짝살짝 보이게 표현하는 것도 좋은데요. 원래 뉴건담 같은 경우에는 조정석, 조종석 근처에만 이제 사이코 프레임을 썼다고 하는데요. 이 유니콘하고 시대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이 뉴건담이 보여준 그 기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부분이 너무 강조가 되었기 때문에 이 버카 같은 경우에는 좀 리파인을 해서 이 사이코 프레임이 더 군데군데 많이 보이게 돼 있습니다. 자, 이 다리 부분에 보이는 이 초록색이라든지요, 이 어깨 부분에 보이는 이 초록색, 살짝 유니콘스러운 느낌이 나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얼굴은 뉴건담 특징 잘 살렸고요. 그죠? 유니콘처럼 다리가 굉장히 긴 게 특징인 건담이 되겠습니다. 자, 엠지이긴 하지만요, 이 판넬 같은 거를 어깨에다 딱 걸게 되면은 이제 이 무게감 때문이라 해야 될까요? 이 관절이 낙지가 오기 좀 쉬운 그런 이제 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엠지 사이즈들 같은 경우에는 갖고 논다기보다는 하나의 자세를 딱 취한 다음에요. 하나의 자세를 취한 다음에 그냥 스태츄처럼 장식을 하는 게 더 유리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사이즈가 지금 얼마나 큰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혹시라도 자, 이렇게 에이치지하고 딱 해놓게 되면은 거의 그냥 배꼽, 엠지의 배꼽 부분에 이제 이 에이치지 얼굴이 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느낌상으로는 거의 뭐 두 배의 느낌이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엠지 뉴건담도 한번 봤어요. 자, 이 엠지 뉴건담 다음에 또 큰 게 하나 존재를 합니다. 짜잔! 자, 이거는요, 엠아이에이, 즉 Mobile Suit in Action Deluxe 사이즈의 이 뉴건담이 되겠습니다. 보통 미아 하면요, 미아 하면은 일 대 백사십사보다 약간 작은 고무 피규어 같은 사이즈가 많은데요. 이 엠아이에이 디럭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일 대 일 대 몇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퍼펙트 그레이보다는 작으니까 일 대 한 칠십 정도, 아니면 일 대 육십오 정도 사이즈의 엄청난 큰 볼륨감의 이 액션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이 재질은요, 완전히 완성품이 되겠고요. 완구 같은 재질입니다.
프라 같은 이제 건담이 아니라 완구 같은 건담이기 때문에 조금 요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색할 수도 있어요. 옛날에는 이 윙 건담이라든지 뉴건담, 빅토리 건담 같은 게 이렇게 완구식으로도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반다이가 건담에 여러가지 실험을 했을 때가 있었는데 이것도 그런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요, 이 커다란 이 큼직한 크기, 느낌, 그 다음에 색감이 굉장히 만화스럽죠. 애니메이션에서 튀어나온 듯한 그런 색감하고 크기는 좋은데요. 관절은 완전히 헐랭입니다. 이 다리가 이 한쪽 판넬의 무게 때문에 잘 쓰지를 못하고요. 이렇게 딱딱이 관절 같은 게 있기는 하지만요, 다리 부분에 힘이 없기 때문에 중심을 잘 못 잡으면 금방 쓰러져 버립니다. 그래도 이렇게 백팩에 하이퍼 바주카를 장착한다든지 빔 샤벨, 자, 그 다음에 방패, 빔 라이플까지요. 웬만한 건 다 표현을 한 그런 멋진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가지 뉴건담을 봤는데 이제 딱 하나 안 보여드린 게 남았는데 이제 뭐 다 아시겠죠? 현존하는 뉴건담의 끝판왕이라고 불리우는, 아니 거의 건담 세계관을 통틀어서 끝판왕이라고 불리우는 메탈스트럭쳐 뉴건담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존하는 건담 최강의 끝판왕 피규어 매스뉴 메탈스트럭쳐 뉴건담이 되겠습니다. 자, 해체장기라고 하는 이 친구는 온몸에 이 장갑들이 열리는 걸로도 유명하고요. 이 엄청난 크기, 압도적인 완성도, 정말 비교 불가의 제품이 되겠죠. 자, 이 친구 얼마 전에 재판이 이제 결정이 되었거든요. 와, 정말 이 제품을 못 구하시는 분들을 위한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재 가격대도 상당히 비쌀 거예요, 이 친구. 그죠? 출시가는 거의 십삼만 원인가 그랬는데 지금 이백만 원 더 넘으니까요. 진짜 엄청난 물건이긴 하죠. 자, 이 메탈스트럭쳐 뉴건담 사이즈는 거의 퍼펙트 그레이드 사이즈가 되겠고요. 이 제품뿐만이 아니라요, 이 부속품, 이 디스플레이 스탠드 등등등 엄청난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메탈 스트럭처잖아요. 메탈. 즉 완전히 합금 상당히 많이 쓰여있기 때문에 묵직한 친구이기도 합니다. 현재 이제 뉴건담 시리즈가요, 이 하이뉴이긴 하지만 이제 메탈 빌드로 나왔기 때문에 이 메탈 빌드 뉴건담도 곧 나올 것 같고요. 메탈 로보톤 뉴건담 핀판넬 같은 경우에는 발매가 지금 이제 예정이 돼 있죠. 자, 머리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란색인데요. 이 덕트 부분 안쪽에 보면은 이 메탈릭 금색으로 표현된 것도 정말 끝내주고요. 이 코크피트 안쪽 이걸 열게 되면은, 자, 앉아있는, 아, 여기서 이제 조금 어두워서 안 보일 텐데요. 저기 아무로 레이가 이렇게 보이는 것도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냉각 혹은 이제 수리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여러가지 장갑 등을 이렇게 열게 되면요, 이런 요소 요소 속에 mechanical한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뛰어난 것 같고요. 이 디스플레이 스탠드 곳곳에 이 정비공들, 이 정비를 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의 피규어들 굉장히 귀엽고 앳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디스플레이 스탠드 왼쪽에는요, 하이퍼 바주카를 자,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면에는요, 쉴드 그리고 빔 라이플 이렇게 설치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굉장히 귀여운 아무로레이 피규어를 볼 수가 있고요. 그 외 정비하는 이 정비공들, 특히 이 무중력 상태 이렇게 호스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정비원들의 모습도 아주 특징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보이시죠? 요소 요소. 자, 그리고 이 정비소 같은 경우에도요, 자, 이렇게 크레인 같은 게 달려 있어 가지고요, 사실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는 사실 온 무장을 해가지고 세워놓는 것도 좋지만요, 자, 이런 식으로 정비하는 모습 이렇게 세워놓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자, 뒷면에 판넬을 딱 이렇게 꽂아 놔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판넬 같은 경우는 이 금속 이쪽 이 조인트를 통해 가지고 이 끼우게 돼 있어요. 자, 일 대 칠십이 이 엠아이에이 디럭스 이 사이즈도 상당히 크지만은, 자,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상당히 작아 보이죠. 자, 그리고 엠지 엠지 뉴건담은 더 작아 보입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을 때 에이치지, H 뉴건담이 반중, 반절 정도 왔잖아요. 자, 그리고 그나마 좀 모양이 괜찮은 이 에이치씨엠 프로 뉴건담하고 또 비교를 해볼게요. 와, 이렇게 에이치씨엠 프로 뉴건담을 놔두면은 아빠와 나 수준도 안 되는 아빠와 갓난아기 정도의 느낌으로 보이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야, <laughs> 자, 현존하는 가장 작은 뉴건담 에스디 이 친구하고 이렇게 딱 전체적으로 봤을 때요. 오, 크기 차이 보이시나요? 끝내주죠. 자, 이렇게 한번 뉴건담 시리즈를 보았습니다. 자, 이제 이 뉴건담만큼이나 인기가 많은 사자비도 해체장기로 이제 발매 예정도 돼 있고요. 이제 우주세기, 최근에는 좀 비우주세기 제품들이 더 많이 나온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런 뉴건담이라든지 더블제타 같이 이 건담 우주세기에서 하이 클래스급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들이 아직 제품화가 안 된 게 많거든요. 이런 뉴건담 시리즈처럼요, 이 메탈 스트럭처가 됐든 뭐 메탈 빌드가 됐든 이런 식으로 쭉 나와주게 되면은 이 수집하는 입장에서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 뉴건담 시리즈는 <laughs> 진짜 이 아무로 레이의 마지막 기체의 상징으로서 이 메탈 스트럭처 일 호로 나온 것도 정말 잘한 선택 같기도 합니다.
정말 나올 물건들은 많지만 나오는 거는 굉장히 천천히 나오고 있긴 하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메탈스트럭쳐 뉴건담처럼 굉장히 완성도 있게 나오면 참 좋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이렇게 뉴건담 시리즈 한번 봤는데요. 확실히 건담 시리즈는 정말 한도 끝도 없는 마르지 않는 샘물 같다는 느낌도 들고요. 더불어서 이렇게 모으실 때 이걸 다 모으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자기 이렇게 수준에 맞는 혹은 자기가 좋아하는 사이즈 이렇게 선택해서 한번 이렇게 수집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찍은 영상이 여러분들의 이 뉴건담 수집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